전 세계가 직면한 심각한 환경오염. 현대 사회는 기후 변화에 대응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확보할 기술이 절실한 상황이다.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환경보건과 산업적 효율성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며 자연의 원리에서 해답을 찾아가는 연구자가 있다. 바로 고려대학교의 심상준 교수다.
이산화탄소를 유용한 물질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태양광을 활용한 미생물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른바 광생물 반응기에서 세포를 키우는 것입니다. 광생물 반응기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나는 대규모화가 쉽고 가격이 저렴하고 대신에 이제 효율이 떨어지는 그런 형태의 반응기가 있겠고, 하나는 비용은 많이 들지만 효율이 높은 그런 폐쇄형 반응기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저렴하게 고효율 반응기를 만들어내느냐, 이것이 이제 연구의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값싼 재질의 반응기를 대규모화가 쉬운 형태로 개발하는데 목표를 두고 연구해 왔습니다.
심상준 교수는 이산화탄소를 바이오매스로 바꾸는 기술을 개발해 탄소 문제 해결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고 확장하기 쉬운 고효율 광생물 반응기를 만들어 이산화탄소를 플라스틱 원료와 바이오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술을 실현 가능한 수준으로 발전시켰다. 이는 기존 기술을 한 단계 끌어올린 혁신적인 시스템으로 평가받고 있다.
제가 어렸을 때 보았던 그런 침대형 튜브가 결국은 저희 광생물 반응기의 원형입니다. 왜냐하면 이 광생물 반응기가 결국은 성공하려면 값이 저렴해야 되고, 또 두 번째는 효율이 굉장히 높은 형태, 또 확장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대규모화 시키기 위해서는 확장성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요. 단순한 디자인이면서도 효율성, 그런 경제성을 갖춘 그런 반응기는 그러한 튜브의 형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저희가 많은 영감을 받고 기술 개발을 하게 된.
고효율 광생물 반응기는 광합성 미생물을 활용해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이를 유용한 에너지 자원으로 변환하는 과정을 최적화한다. 태양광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해 추가적인 에너지 소비를 줄이며 환경적으로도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특징이다.
내가 특정 미생물을 키워야 되는데 내가 원하지 않은 미생물들이 많이 자라게 된다면 결국은 우리의 목표가 성공할 수가 없겠죠. 그것을 이른바 오염이라고 하는데, 미생물 오염. 근데 미생물 오염을 어떻게 방지하느냐, 이런 기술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실험실에서 개발된 많은 기술들은 현장에서는 쓸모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미생물 배양액이 이른바 산도를 중성으로 맞춰야 되겠다 했을 때 쓰는 약품의 이름이 이제 버퍼라고 하는 그런 용액을 쓰게 되는데, 1톤의 반응기를 돌리기 위해서 그 버퍼 가격만 100만 원이 넘습니다. 경제성을 갖추고 실험실과의 어떤 괴리를 우리가 어떻게 기술적으로 해결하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하나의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지금 현재 산업화가 가능한 형태의 공정 개발이 이루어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기술은 1톤 생산당 이산화탄소를 0.5톤 줄이는 효과를 내고 생산 비용을 $600로 낮추며 기존 석유화학 제품을 대체할 가능성을 열었다. 또한 심 교수는 새로운 균주를 선별하는 기술을 개발해 대규모 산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바이오매스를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이 기술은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경제적인 탄소 중립 솔루션으로 국내외에서 주목받고 있다.
저는 이 토끼가 굉장히 상징적인 토끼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토끼는 저희가 그 미세조류, 이산화탄소를 전환해서 만든 미세조류라고 하는 미생물이 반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반은 PLA라고 해서 생분해성 플라스틱으로 그렇게 브랜딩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순수하게 CO2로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석유화학의 도움을 전혀 안 받고요. 인류는 결국은 이런 형태의 제품 개발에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그것이 저의 소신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제품들이 가격 경쟁력이라든가 어떤 환경성을 갖게 되었을 때, 그럴 때 우리가 지금 현재 현실적으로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점들을 우리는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심상준 교수가 개발한 기술은 에너지 생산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이 기술은 수질 정화와 탄소 순환 개선, 오염물질 제거 등 다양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활용 가능하다. 이를 통해 재생 가능 에너지와 환경 보호를 동시에 실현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이끌어갈 획기적인 기술로 주목받고 있다.
우리가 지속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들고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그거에 따른 어떤 부작용이 없는, 그래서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지속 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모든 지속 가능성에서의 가장 큰 문제를 낳고 있는 핵심 주요 원인 중에 하나는 저는 화석연료라고 생각합니다. 화석연료를 우리가 떼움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범지구적인 환경 문제, 또 여러 가지 파생된 문제점들을 낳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화석연료의 활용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의 개발이 결국은 굉장히 중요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심상준 교수는 우리나라 최초로 이산화탄소 전환 프로젝트를 시작하며 25년간 이 분야를 이끌어온 생물공학 전문가다. 그는 각종 대형 국가 프로젝트를 총괄하며 이산화탄소 생물전환 기술을 발전시키고 산업화 가능성을 넓혔다.
어떻게 보면 연구자로서는 굉장히 큰 혜택을 국가로부터 많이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규모의 그 연구비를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투자받은 그런 연구자이기 때문입니다. 또 상용화를 위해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실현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의 남은 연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상용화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저희들이 개발된 많은 기술들이 제품을 생산하는 실용화된 기술로 남기를 바랍니다.
심상준 교수의 연구는 에너지를 만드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환경을 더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이끄는 중요한 열쇠이다. 연구자이자 비전을 가진 리더로 환경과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의 연구는 기술과 자연 그리고 인간의 공존을 실현하며 더 나은 지구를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영감을 제공하고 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꿈꾸는 지속 가능한 미래로 향하는 소중한 발걸음이 될 것이다.